안녕하세요. AI 여행사입니다. 로스엔젤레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도시 중 하나로 화려한 라이프스타일과 많은 관광명소들로 인해 많은 이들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이번 컨텐츠를 통해 로스엔젤레스의 다양한 매력을 함께 발견하고 여러분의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될 만한 유용한 정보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함께 멋진 여행을 떠나봅시다. 개요 및 역사. 로스엔젤레스는 미국 서부 지역에 위치한 도시로 대도시권의 중심지 중 하나입니다. LA라는 약자로 불리기도 합니다. 인구는 약 400만 명으로 미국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할리우드와 비버리힐즈, 미술관과 박물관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인 UCLA와 USC도 이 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로스엔젤레스는 대도시권 중심지인 만큼 발전에 큰 역할을 한 역사가 있습니다. 특히 영화 산업과 음악 산업에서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932년에는 세계적인 체육대회인 올림픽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측면에서 로스엔젤레스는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간직하고 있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도시 중 하나입니다. 주요 관광 명소. 로스엔젤레스는 미국의 문화 중심지 중 하나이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많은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할리우드 워크 오브 페임. 많은 유명인들의 별 모양의 평판이 새겨져 있는 길로 할리우드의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할리우드. 할리우드에서 가장 유명한 테마파크 중 하나로 영화와 TV 프로그램에서 유명한 캐릭터들과 스릴 넘치는 놀이기구 등을 제공합니다. 그리피스 천문대. 그리피스 공원 내에 위치한 천문학 박물관으로 지구 및 우주에 대한 지식을 넓힐 수 있으며 또한 로스엔젤레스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인기입니다. 산타모니카 피어. 해변가에 위치한 명소로 유명한 코미디언인 조니 카슨의 TV쇼 투나잇쇼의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놀이기구와 먹거리 기념품 가게 등이 있어 가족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로스엔젤레스에는 산토니누스 교황초대교회, 산타모니카 해변, 로스엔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셀렉트, 시티워크 등 많은 관광 명소들이 있습니다. 음식. 로스엔젤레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식의 도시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음식과 먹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인앤아웃 버거. 캘리포니아의 대표적인 패스트푸드 체인점으로 유명한 햄버거를 제공합니다. 핑크스 핫도그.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핫도그 전문점으로 매콤한 칠리 소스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코리안 바비큐. 로스엔젤레스는 한인타운이 있어 한국식 바비큐 레스토랑이 많이 있습니다. 육류를 고깃집에서 직접 구워 먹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로스엔젤레스는 또한 많은 다양한 음식점과 먹거리가 있으며 중식, 멕시칸 음식, 일식 등도 맛볼 수 있습니다. 쇼핑. 로스엔젤레스는 쇼핑의 메카로서 유명한 몇 가지 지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로데오 드라이브. 이곳은 유명인들과 부자들이 자주 방문하는 고급 브랜드 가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머시스. 이 미국 최대 규모의 백화점은 전 세계 각국의 유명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매년 크리스마스와 같은 연중 이벤트를 통해 할인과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더 그로브. 레스토랑과 상점들이 모여있는 이곳은 고품질의 쇼핑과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카멜뱅 마켓. 이곳은 시장 형태의 쇼핑거리로서 의류, 액세서리, 미용 제품 그리고 다양한 식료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로스엔젤레스는 또한 다양한 크기와 종류의 쇼핑센터와 거리들이 있어서 쇼핑에 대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숙박시설. 로스엔젤레스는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다양한 숙박시설이 있습니다. 호텔, 모텔, 에어비앤비 등 다양한 종류의 숙소가 있으며 그 가격대도 다양합니다. 우선 호텔의 경우 스탠다드 룸을 기준으로 1박당 100불 이상부터 시작하여 500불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저렴한 호텔도 있지만 유명 호텔이나 고급 호텔일수록 가격이 높아집니다. 모텔의 경우 호텔보다 가격이 저렴하며 1박당 50불 이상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나 시설이나 서비스 등이 호텔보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어비앤비는 호텔보다 가격이 저렴하며 주택이나 아파트 등 다양한 종류의 숙소를 제공합니다. 전체 숙소를 빌리는 경우도 있지만 개인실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격은 숙소의 종류와 위치 등에 따라 다양합니다. 로스엔젤레스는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도시이므로 사전에 숙박 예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호텔이나 모텔 등에서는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하므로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외활동. 로스엔젤레스는 탁 트인 날씨와 다양한 야외 활동이 가능한 도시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명한 야외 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피스 천문대. 그리피스 공원 안에 위치한 이 천문대는 미국 서부에서 가장 큰 천문대 중 하나입니다. 박물관, 전시실, 관측센터 등이 함께 있는 곳으로 별자리 관측, 천체 망원경 관측, 천문학 전시 등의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산타모니카 해변. 로스앤젤레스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 중 하나인 산타모니카 해변은 플레링거 거리와 빈스 빌리지, 스타운드 와크 등과 함께 인기 있는 관광지입니다. 해변가에는 수영, 서핑, 바닷가에서 산책 등의 활동이 가능하며 이외에도 산타모니카 피어와 같은 관광명소도 인기가 많습니다. 할리우드 사인. 로스앤젤레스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인 홀리우드 사인은 로스앤젤레스 시내와 산타모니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천천히 올라가면서 보면 좋은 경치와 함께 할리우드 사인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로스앤젤레스는 자전거 타기, 하이킹, 스케이팅 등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단 일부 활동은 날씨나 계절에 따라 제한될 수 있으므로 사전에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랜드마크. 로스앤젤레스는 미국 서부의 대도시로 많은 명소와 랜드마크 건물, 자연경관이 있습니다. 월트 디즈니 콘서트홀, 프랑크 게리가 설계한 건축물입니다. 2265개의 아연 패널로 덮인 외관은 재미있는 모양과 패턴으로 인상적인 랜드마크 건물 중 하나입니다. 디즈니 콘서트홀에서는 정기적으로 공연, 콘서트, 박물관, 예술 프로그램 등이 열립니다. 유적지 및 박물관. 로스앤젤레스는 미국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도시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유적지와 박물관들이 있어 방문객들에게 다양한 문화 체험을 제공합니다. 캘리포니아 과학센터. 캘리포니아 과학센터는 미국 내에서 가장 큰 과학 박물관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우주 탐사와 관련된 다양한 전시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은 로스앤젤레스에서 가장 큰 미술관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할리우드 유니버셜 스튜디오. 할리우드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로스앤젤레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유원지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미국 영화 촬영 현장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다양한 유적지와 박물관을 보유하고 있어 역사와 문화에 관심이 있는 방문객들에게 좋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축제 및 이벤트. 로스앤젤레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제와 이벤트가 많은 도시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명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첼라. 매년 4월에 열리는 대규모 음악 축제로 힙합, 록, EDM 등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참여합니다. LA 오토쇼. 매년 11월 말부터 12월 초까지 열리는 자동차 전시회로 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들이 최신 모델을 전시합니다. 할리우드 크리스마스 퍼레이드. 매년 11월 말 또는 12월 초에 열리는 할리우드의 대규모 크리스마스 퍼레이드입니다.
웨스트 할리우드 할로윈 costume 콘테스트. 할로윈 기간에 웨스트 할리우드에서 열리는 대규모 costume 콘테스트로 매년 많은 인파가 참여합니다. 이외에도 로스엔젤레스는 매달 다양한 축제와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으며 참여 방법과 일정은 해당 이벤트의 공식 웹사이트나 지역 미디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행 팁. 미국 로스엔젤레스를 여행하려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팁과 꿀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통수단. 로스엔젤레스는 교통체증이 심한 도시이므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하철과 버스는 물론 자전거 대여도 가능합니다. 음식. 로스엔젤레스는 세계 각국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멋진 도시입니다. 특히 멕시칸 음식, 아시안 음식, 캘리포니아 샐러드 등을 추천합니다. 숙박. 로스엔젤레스는 호텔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도심에서 조금 벗어나면 저렴한 게스트하우스나 모텔을 찾을 수 있습니다. 로스엔젤레스는 끝없는 가능성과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이번 컨텐츠를 통해 로스엔젤레스를 조금 더 알아가시길 바라며 좋은 추억과 경험을 만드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